귀여운 양말을 샀어요. 근데 미끄럼 방지가 없어요. 있는 줄 알고 샀는데 왔는데 없어요. 이상하죠? 그래서 제가 한번 만들어 보기로 했어요. 미끄럼 방지 풀이 한 만 사천 원 하더라고요. 음, 좀 비싼 편이니까 양말을 살 때 처음에 잘 보고 사자. 양말을 대고 판을 대고 풀을 바르고 쓱쓱쓱 문지르면 돼요. 판을 보시면 이렇게 설명이 나와 있어요. 이제 양말을 뒤집어서 이렇게 평평하게 펴줘야 돼요. 동그라미 모양이 편할 것 같아서 저는 동그라미 모양으로 처음에 하기로 했어요. 플라스틱 제거해 주고요. 네, 가위로 쉽게 잘렸어요. 미끄럼 방지 풀을 뿌리고 이제 쓱쓱쓱 발라주기만 하면 끝이에요. 너무 쉽죠? 저처럼 너무 빡빡 문지르지 말고요. 좀 도톰하게 올리면 더 좋은 것 같아요. 이제 별 모양으로 쓱쓱쓱 발라봅시다. 미끄럼 방지 풀을요, 밀대에다 바르는 게 더 편하더라고요. 물티슈로 이렇게 닦아줘야 돼요. 그래야지 풀이 이렇게 자꾸 굳어서 잘 안 밀리거든요. 그래서 물티슈도 꼭 준비해 주세요. 왜냐면 닦느라고 물티슈를 생각보다 많이 쓰거든요. 별 모양이 동그라미 모양보다 더 이뻐요. 근데 저는 동그라미로 많이 했어요. 왜냐면 동그라미가 더 쉽거든요. <laughs> 미끄럼 방지가 없는 양말들을 다 골라와서 펴주고 이제 바르기로 했어요. 이번에 안 하면 다음에는 못할 것 같으니까 최대한 제가 많이 갖고 왔어요. 그래서 여러 가지 모양대로 이제 쓱싹쓱싹 발라주었어요. 판이 없이 한번 해보면 더 쉬울 것 같아서 판 없이 한번 해보았어요. 근데 판이 있는 게 더 훨씬 쉬워요. 그러니까 꼭 판을 사용하세요. 점점 투명해지고 있네요. 만져보니까 어, 이게 고퀄리티는 아니지만 넘어지지는 않겠다. 예, 이 정도예요. 많은 양을 한꺼번에 하느라 시간이 걸렸지만 미끄럼 방지가 없는 것보단 낫다는 면에선 저는 만족을 하고요. 이제 마지막으로 별 모양, 동그라미 모양 반반씩 해보았어요. 음, 이런 모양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모두 God bless you.